무조건 삼십칠 점 다 확보하자. 그리고 나서 맞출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이 점짜리 위주로 싹 점수 깔아버리자. 그리고 시간 남으면 삼 점짜리 풀어서 맞출 수 있으면 맞추자. 가자. 얘 이제 문장 삽입이다. 문장 삽입이니까 눈부터 꽂자. 눈을 어디다 꽂아야 되냐? 빨대 꽂듯이? 어디다 꽂을 거요?
일 번 위.
일 번 전에다가 꽂을 거야. 그지? 그럼 일 번 전에다 꽂았는데 꽂고 나서 이 박스 문장 봐. 얘 먼저 보지 말고 얘 먼저 보면 드라마 중간에서 본 느낌이라 쎄하단 말이요. 그러면 많은 생물학자들이 뭐래? 많은 생물학자들이 impatient하대. Impatient. Impatient는 어쨌든 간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그럼 생물학자들이 참을성이 없어. 못 참겠어. 이 질문에 대해서. 그럼 이 질문에 대해서 못 참겠어 라는 말은 이 질문을 견뎌, 못 견뎌? 못 견뎌. 이 느낌이야. 못 참겠다는 느낌이 아, 더 이상 못 참아. 못 해먹겠어 이 뜻이야. 이 질문이 뭔데? Life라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야. 그럼 이거를 통일하지 말고 life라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얘 Q라고 적어볼게. Life가 뭔가 도대체. 이 질문에 답을 못하는 거야. 아니면 참을성이 없다고 했으니까 P라고 적으면 P라 해도 상관없어. 못 견딘다는 얘기니까. 그럼 이러고 나서 여기까지 볼 거야. 그들은 point to 해. Point to는 지적하는 거야. 가리켜. 과거의 시도들을 가, 가리켜 지적해. 근데 이 과거의 시도들이 뭐냐면 distinguish니까 구분하려고 했던 거야. 이미 이거 구분하다라는 말은 구분돼야 되는 대상이 있잖아. 이 대상이라는 말 앞에다가 꼭 from을 써. From. Distinguish A from B야. A를 B와 구분하다. 그러면 이 과거의 시도들에 대해서 포인트를 하는데, 지적질을 하는데, 이 과거의 시도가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이땐 the 플러스 형용사를 살아있는 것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얘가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살아있는 것들과 the non-living이니까 살아있지 않은 것들 사이에 구분하려는 과거의 시도를 지적을 하더래. 지적을 하더래. 그리고 나 괄호 뗄게. 그리고 말을 하더래. 우리한테 말을 하는데 이 말하다가 사브이란 말이야. 그럼 사브이니까 얘가 아이오일 거고 누가 나와야 돼? 디오가 여기요. 이 that절이 지금 디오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구분하려고 했던 과거의 시도를 지적을 하면서 우리한테 뭐라고 말해주냐면, 저 쌍콤마 떼고 갈게. 그 모든 시도가 다 입증이 됐는데, 얘들아, 이거 입증 동사 기억나지? EV. 그래서 inadequate가 C겠지. 적절하다고 부적절하다고. 오케이. 그럼 이제 눈치 깠어. 내가 얘를 Q라고 보면, Q라고 보면 생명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되는 거고, 내가 만약 얘를 P로 봤으면 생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 질문에 결국 참을성이 없다라는 건 회의적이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P라고 치면. 이거 여기다 적어야겠다. 이제. 이걸 만약에 P라고 쳤으면 저 생명의 본질이라는 본질에 관련된 질문에 어떻다? 회의적이야. 누가? 생물학자들이. 이게 지금 이걸 내가 이렇게 표시해볼게. 이게 첫 번째 문장이고, 얘들아, 문제, 나랑 평소에 문제 풀 때는 이렇게 뭘 적는데, 실제 모의고사장에서는 적을 시간이 없다고 느껴지잖아. 그러면 있잖아. 네가 적지 못하겠으면 표시라도 해놓고 들어가던가, 아니면 진짜 적어버려. 진짜 적어버려. 뒤에 삼 점짜리 싹 다 안 풀 생각하고. 우리가 잘 생각해. 네가 지금 삼 점짜리는 원래 점수가 미스가 날 문제야. 그러니까 걔를 아예 없다 생각해버리면 니네가 십이 분을 더 가질 수 있겠단 말이야. 문제 풀 때. 그럼 십이 분을 더 가지게 되잖아? 그러면 이거 적어, 적으면서 해도 하나도 시간 안 모자라. 그러니까 항상 맞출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맞춰버릴 생각을 해버리든지, 아니면 약간 약간 이런 과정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풀 것인지 네가 선택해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 연습량이 작아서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풀겠다라고 마음 먹은 순간 해석이 부정확해져. 그러면서 자꾸 답을 이상하게 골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라리 독해 문제가 총 몇 문제야? 우리가 스물여덟 문제잖아. 그 중에서 여덟 문제는 버리겠다. 난 스무 문제만 풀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문제를 풀어버려. 그리고 그 스무 문제 다 맞추면 되잖아. 스무 문제 이 점짜리 되는데. 다 맞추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써. 어떤, 어떤 걸 붙잡을 것인가를. 다 잡으려고 하면 결국은 시간, 우리가 실력이 아직 그만큼 안 되거든. 시간 내에 그걸 다 자- 정확하게 읽으면서 다 잡기는 아직 부족하니까 뭐 하나 놓칠 수밖에 없잖아.
얘 같은 경우는 얘를 지금 네가 Q라고 잡았으면 Q라고 생각하고 Q라고 잡았으면 A를 찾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 P라고 생각하면 두 번째 문장 가지고 이게 P인지 아닌지 잡을 거 아니야. 근데 두 번째 문장 봤더니 뭐래? 살아있는 거 살아있지 않은 거 구분하는 게 한마디로 잘한 짓이다, 못한 짓이다. 이런 시도 지금 다 잘못됐다고, 부적절하다고 얘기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이거를 Q라고 봐버리면 그 뒤에 있는 A는 결국 뭐냐면 이 생명과 생물과 비생물의 구분이, 비생물을 구분하는 시도는 결국 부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 P 이렇게 만약에 내가 얘를 P로 잡았으면 얘는 뭐가 돼버리는 거야? 왜 이렇게 회의적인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다시 얘를 P로 잡았으면 두 번째 문장은 이유가 되는 거고 여전히 P가 되면서 여전히 P이면서 이유를 잡은 거고, 내가 첫 번째 문장을 Q로 잡았으면 answer로 잡으면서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럼 끝났어. 저 생물학자들은 생명과 무생물을 구분하는 게 부적절하다. 그게 하고 싶은 말이야. 그리고 그래서 회의적이다. 이게 하고 싶은 말이란 말이야. 그럼 이 상태에서 누나 이제 여기로 들어갈 거 아니야. 주제부터 지금 잡았어. 왜냐면 이거 우리 학교 시험에서 나오면 이거 무조건 주제야. 그치? 뭐 문장은 또 끼워 넣어, 병신같이. 그러면 이 문장의 동사가 여기일 거 아니야. 동사 어디 있어? 여기잖아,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장의 주어가 얘란 말이에요. 그럼 괄호 안에 이렇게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이브이 떴고 여기 C 떴단 말이야. 그럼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정의도 쓸모가 있다, 없다? 쓸모 없다. 어떤 정의도 쓸모가 없다. 근데 나는 지금 이 문장을 읽을 때 뭘 생각해야 돼? 이 문장 안에 will을 예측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있는가? 그게 없다면 난 무조건 밑이라도 잡고 들어가야 돼. 근데 will을 잡을 수 있을 때는 연결고리가 있고 연결고리가 아예 없으면 밑은 어떡하라고? 이 문장의 내용이 그냥 밑으로 빠져야 돼. 그지? 그래서 한 이 문장을 항상 요약을 해야 돼. 뭐라고? 난 지금 연결고리가 하나 보여. 그게 뭐냐면 얘야. 얘가 연결고리야. 그런 일련의 의미들, 그런 일련의 의미들, 그냥 의미들이야, 그런 의미들이야. 이 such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얘 분명히 앞에 가리키는 게 있다는 얘기야. 얘가 분명히 위에 나와줘야 돼. 이 내용이. 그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의미들이 쭉 있는 거. 어, range of는 넓은이야. 어떤 넓은 의미들이 위에 뭐가 있어. 근데 얘가 이래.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정의지. 근데 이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정의도 대시 꾸며. 그게 넓디 넓디 너무 넓어. 이렇게 된 거지.
너무 넓어. 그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정의가. 뭐 할 정도로 너무 넓어? encompass는 이거 우리 외운 단어야. encompass는 아우르다야, 아우르다. 뭐를 아우를 정도로? 그런 폭넓은 의미를 아우를 정도로. 그럼 잠깐만. 그런 폭넓은 의미를 아우를 정도로 폭넓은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어떤 정의도 결국 쓸모가 없다. 그럼 정의가 지금 너무 좁아서, 너무 넓어서? 정의가 지금 너무 넓으니까 여기 이놈들은 다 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내가 정의를 너무 지금 폭넓게 버렸으니까 쓸모가 없다고 얘기했다고. 그럼 이 밑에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지. 위에는 그런 넓은 의미들이 나와줘야 되고, 의미들이 나와줘야 돼. meaning들이. 위에는 meaning들이 나와줘야 되고, 얘가 나와줘야 되고, 밑에는 뭐냐면 의미가 너무 어때서? 의미가 너무 폭넓은 정의는 쓸모 있다, 없다? 얘는 결국 쓸모가 없다. 유용하지 않다. 라는 얘기가 밑에 나와줘야 된다고. 어떻게든 자꾸 들어가. 어떻게든. 난 니네가 내일 모레 이거 끼워넣기 중에서 하나는 맞췄으면 좋겠단 말이야. 하나는, 두 개 중에 하나는 꼭 맞췄으면 좋겠는데. 두 개 중에 하나는 난이도가 절대 니네가 맞출 수 있는 난이도야. 무서운 난이도 아니란 말이야. 그럼 난 이제 읽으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저 먹고 움직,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다양한 의미들이 나와 있는 걸 설명해야 돼. 이 위에는. 먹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다양한 의미들이 나와 있어야 되고, 이 밑에는 그래서 의미가 너무 넓어서 쓸모가 없다는 얘기 나와줘야 돼. 이제 갈 거야. 이유가 나와. 이유가 나왔는데 그 이유가 어떤 이유냐면 걔네들이 부적절하다라고 입증한 이유는 꽤나 단순하다. 그럼 쟤는 아직 아니지, 그지? 아직 먹었다, 움직였다의 의미들이 안 나왔으니까, meaning들이 안 나왔으니까. 이제 먹는다라는 이제 의미 나오지. 얘는 포함하는데 wildly니까 이때 wild는 무슨 야생이라는 뜻이 아니지. 엄청 거하게 다른 과정들. 여기서 이 wild는 거하게라고 생각하면 돼. 거칠게, 거하게 다른 프로세스를 수반한다. 근데 이 say라는 것도 갑자기 말하다라 그러지 마. 양놈의 새끼가 컴마 컴마 쓰고 say 있으면 즉 말하자면 이 뜻이야. 즉 말하자면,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뭐에서 거하게 다른 과정이냐면 oak tree나 weasel이라는 거 사이에서 먹는다라는 게 의미가 다른, 다른 프로세스, 프로세스를. Oak tree가 먹는다라는 것의 프로세스하고 weasel이라는 애가 먹는다라는 그 프로세스가 엄청나게 거하게 다르다고. 그리고 나서 weasel들은 이제 또 먹는데, 아, 움직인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냐면, 잘 봐, 나봐봐. 나 여기다가 이 번은 어차피 답 안 되고 삼 번도 지금 답이 안 돼야 되지. 왜 삼 번도 답이 안 돼야 되게? 난 지금 저 먹는다, 움직인다의 의미를 아직 다 서술 안 했어. 여기다 집어넣어도 아직 움직인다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움직인다까지 다 얘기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weasel이라는 애는 움직이는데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냐면 오크가 이 오크 나무가 움직이지 않는 방식으로 움직이겠지. 여기 do not 다음에 move가 반복돼서 날아갔을 거 아니야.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뭔데? weasel이 move하는 거하고 오크 나무가 move하는 게 같다, 다르다? 다르다고 얘기하는 and so on 기타 등등이라고. 근데 여기쯤이면 eating 얘기도 나왔고 move 얘기도 나왔으니까 여기쯤이면 괜찮을까 이 생각을 해봐야 돼. 괜찮아 봤더니 they가 나왔네. 잘 봐. They가 적용이 될 건데 많은 무생물에게 적용될 거래. 네가 생각해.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 사 번이 답이 아니라면 they가 가리키는 게 요 앞에 문장이 있어야 돼. 많은 무생물에게 다 적용될 거다. 이 앞에 they가 적용될 수 있는 게 복수로 얘 아니면 얘거든? 근데 weasel이 적용된다라는 건 말이 안 되고 weasel은 지금 그 뭐야? Weasel은 어떤 뭐야? 생물체 이름이니까. 근데 방법이 적용된다는 말이 말이 되나? 보셔야 돼. 봤더니 여기에다가 여기까지 나와 있어. 살아있는 것까지. 그럼 잘 봐. 무생물에게도 적용되는데 생물뿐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그럼 무생물에게도 생물에게도 다 적용되고 있는 저 they는 뭐밖에 안 되겠어? 적용될 수 있는 건? 얘가 가리키는 건 얘밖에 안 돼. 얘가 가리키는 건 얘밖에 안 돼. 이 정의가 생물에게도 무생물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범위가, 적용 범위가 좁다야, 넓다야? 적용 범위가 넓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의미가 폭넓은 정의인 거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답이 그래서 사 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however가 나왔는데 이 however 촌스럽게 그러나라 할 거야? 그러나라고 하려면 무조건 여기 컴마가 있거나 양, 양쪽에 컴마가 있거나야. 컴마 없는 however는 죽어도 그러나가, 그러나가 아니야. 얘 however는 아무리 뭐뭐일지라도지. 아무리 폭넓을지라도, 우리가 정의를 폭넓게 만들었을지라도 there would probably still be living이니까 there would be까지가 동사잖아. 일부이잖아. 여전히 있을 건데 살아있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근데 그 살아있는 것들을 to which가 꾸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완전한 채로 꾸민다 했어. 이 살아있는 것들은 they would not apply니까 적용될 수 있는 없는, 걔네들이 적용될 수 없는 living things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지금 정의를 이빠이 폭넓게 정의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폭넓게 정의해도 또 그 they가 그 정의가 적용이 되지 않을 또 살아있는 것들도 있다고. 그러면 결국 얘는 폭넓게 정의해도 쓸모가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쓸모가 없었던 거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말은 결국 얘가 의미하는 건 결국 useless야.
범위도 존나 넓은데 그렇게 넓게 정의해도 결국은 살아있는 것들을 정의 내릴 수 없는 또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 쓸모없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the quest를 봐. 얘가 주어야. The quest는 추구지, 추구. 얘가 주어면 동사는 어디 써야 돼? 동사는 여가 동사지, has가. 그러니까 뭐를 추구하는데? 분명한 구분을 추구하려고 하지. 분명한 구분. 근데 뭐하고 뭐 사이에 분- 분명한 구분이야? 살아있는 것과 살아있지 않은 것 사이에 분명한 구분을 추구한다는 것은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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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ntless했다. Pointless라는 건 요점이 있다 없다. 요점이 없다라는 게 이 말이 결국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 난 계속 파란 거 두 개를 골라가면서 돌아가면서 같이 쓰고 있다. 이제 아무 의미 없어. 얘가 결국 얘랑 같은 말이야. 얘가 어디 있었니? 얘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얘도 괜찮고. 그럼 지금 누나가 얘 말고 이 such 이거 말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이렇게 표시하는 단어들 있지. 이런 단어가 다 니네 학교에서는 문맥상의 어휘로 바뀔 자리야. 여기다 어떻게 바꾸면 끝나, 얘들아? 여기다 useful하고 낚시 걸면 되고 여기다가 adequate in 빼고 시비 걸면 되고 여기도 포인트에서 less 빼면 상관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 반대말을 만들어서 장난칠 거라고. 얘는 끝까지 끝까지 뭐 하자는 건데? 분명하게 구분하려고 욕심 내봤자 쓸모 있다 없다. 끝까지 이거야. 부적절하다 그 얘기 하는 거야. 이 중간에 또 쌍콤마 꼈지. 라고 냉소주의자들이 말한다고. 이렇게 쌍콤마 낀 거야. 이건 도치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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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콤마 껴서 삽입한 거야. 냉소주의자들이 말한다. 그래서 it is a waste of time이니까 당연히 얘 가주일 거고 얘가 진주겠지. 그래서 시간 낭비다. 뭐 하는 게 시간 낭비다. Consider question이야. 그 질문을 further 더 추가적으로 고려해봤자 시간 낭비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질문은 어떤 질문인데? 이 질문이 말한 거? 아까 얘 질문, 그지? 얘가 아까 얘잖아. 그지? 이거 계속 추가적으로 고민해봐야 아무 의미 없다. 누나 주제문 어디다 발랐어? 결국은 박스를 집어넣어도 흐름이 한 번 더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그럼 나 어디 어디 바르고 있어? 일 번 전에 네 줄 바를 거고 또 어디? 막 세 줄 바를 거고. 그럼 이 글의 제목은 뭐야? 맨 위에 네 줄, 맨 아래 세 줄이고 이 글의 제목은 생물과 비생물을 구분하는 시도는 어떻다? 쓸모없다, 부적절하다. 이게 지금 하고 싶은 말이야. 알아듣겠지? 쓸모없다, 부적절하다. 이 글의 주제는 무조건 이거야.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는 아직도 다섯 달 남았으니까 내일 모레 니네 시험 잘 봐도 좋은 거고 못 봐도 실망할 건 없어. 그 대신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열심히 풀어와야 돼. 있는 힘을 다해서. 오늘 여기까지요.